엄청 많은데 비브츠가 숫자로 시자면 아마 10,000개는 될 겁니다. 저희 원체 넓어서. 근데 한쪽에 이제 텃밭을 한 도랑 이렇게 늘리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한쪽에 있던 아이들을 다 캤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이제 이 아이들도 몸집이 커지면 다 이렇게 나눠서 심어야 되거든요. 뿌리를 분주해서 이게 뭐 칼로 가위로 막 잘라서 심어도 됩니다. 이렇게 초록초록 지금 예쁜데 이것도 또 어디 빈 공간에 하면 여름에 아주 시원한 느낌이 되죠. 할 일이 태산 같습니다. <laughs> 자, 찢어야 됩니다. 3년, 4년 차 될 때는 뿌리를 분주해서 나눠서 심어야 합니다. 그냥 우리말로 갈라서 찢어서 그냥 찢어서로 하겠습니다. 아깝지만 예, 4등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분주, 뿌리를 나누는 거를 분주라고 하죠. 이게 등치가 커지면 이렇게 나눕니다. 지금은 얘네들 그냥 막 이렇게 막 다뤄도 <laughs> 인종 사정 없이 뭐 갈라야죠. 자, 이렇게 또 시작할 때 또 갈라요. 또. 자, 자, 나눕니다. 이렇게 해도 또 3, 4년 되면 또 나눠야 되니까 아예 지금 자, 이렇게 원추리, 그 다음에 요 난들 있습니다. 얘네들 다 나눠서 하나 갖고, 자, 요것도 하나 더 나눠야 되겠습니다. 아주 한 해는 이렇게 작업하는 해로 제가 이제 4년차 들어가는데 여러 번 하면은 짓이겨지니까 한 번 중심 잡은 데서 힘을 박 주어서, 네, 잘라지는 것도 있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요런 자리에서도 다 싹이 나오니까 지금 이제 원추리도 그렇고 저것도 지금 한쪽으로 팠습니다. 네, 판 아이들은 그냥 예, 그냥 묻어주면 예, 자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분주하는 거 한번 봤습니다. 모든 백합 이런 거는 아니고 걔네들은 또 자가 생기죠. 근데 이쪽 종류, 이 종류는 다 이렇게 나눠서 심어야 됩니다. 지금 국화, 아스타, 그 다음에 오늘은 이 제가 난 종류 여러 가지 있죠. 요것들을 다 이렇게 나눴습니다. 나눠서 여기저기 심으면 또 이제 5군데 심을 수 있습니다. 이게 덩치가 커지면 이게 분가를 시켜야 돼요. <laughs> 한 집에서 다 못 살듯이. 그래야 얘들이 또 벌어지고 세력이 좋아져서 꽃대가 피고, 지금 하면 몸살도 안 하고 하니까 지금 가을이나 봄인데 이제 봄에 완전히 퍼질 수 있게 봄에 하는 게 좋겠지요. 다른 지역에서는 아마도 2월 말이나 3월 달에 했을 겁니다. 근데 라임라이트 북부 지역에는 아직도 이렇게 음도 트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아직도 다음 주까지도 2도까지 내려가네요. 예. 이제 더 이상은 안 되니까 제가 전지를 해서 삽목을 하겠습니다. 삽목이 참 잘 됩니다. 예. 이제 우리나라 전역에 하얀 뭉게구름 같은 이 여름철에 아주 곳곳에 없는 데가 없이 라임라이트가 아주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게 멋지게 우리나라를 장식하고 있는, 자, 지금 이제 먼저 삽목한 거 거의 다 제가 성공하거든요. 자, 이렇게 늘씬늘씬 키웠습니다. 잔가지는 제가 지난해 저기서 커팅을 했고, 이제 왜냐, 이렇게 하면 이게 자르면 원목대로 키우기가 아주 수월하잖아요. 이게 쭉쭉 이 수형이 이래서, 자, 한 두세 마디 놔두고 <laughs> 제가 전지가위를 이제 샀습니다. 샀는데도 아직 위험해서 못하고 <laughs> 이렇게 진이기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를 잡고 있어서 이렇게 다 지금 커팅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이제 원목 가지에서 10cm 정도 하고 다 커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나무 수형도 여기서 곁가지가 나오고 해서 아주 꽃필 때도 탐스럽고 수형도 예뻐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핵심은 나무를 자를 때 이렇게 납작하게 하는데 사선으로, 사선입니다. 일자가 아니고 평행이 아니고 이래야 여기 나무 자른 쪽도 역시 이렇게 자, 얘가 뭐가 안 맞네. 자, 이런, 하여튼 이거 뭐냐? 이것도 요거 한 5분의 1만한 거 하나 심었는데, 이렇게 <laughs> 덩치가 커졌습니다. 월동을 하는 식물들은 월동을 하고 나면 이렇게 몸체를 불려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한 이거 심은 지 4년째 되는 것 같아요. 반드시 지금 이거 한 4개 삽을 댔으니까 4개나 5개로 분주해서 또 옮기려고 합니다. 지금 더 늦기 전에 지금 해야 됩니다. 금낭화입니다. 금낭화도 뿌리 다치지 않게 지금 분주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떠서 최대한 아이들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이렇게 갈라야 됩니다. 이제 삽으로 떠 놓고는 그 다음에 이제 뿌리는 살살살 갈라서, 예, 이렇게 갈라집니다. 몇 년 되면 그냥 놔두면 오히려 건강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옆에도 뿌리에서 또 나왔군요. 예, 이래서 자꾸 요것도 한 3개로 해서 나눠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예, 나눠집니다. 그래서 아주 가드너는 무진장 바쁩니다. 봄이 되면 이제 한 4년째 되면 좀 쉬울까 했는데 이런 또 일이 있군요. 3년 지나면서 이렇게 해야 하는 일이. 자, 어제 저는 상토를 해놓고 물을 한번 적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또 그 커팅한 자리에 상처가 잘, 이게 부드러운 상토지만 그래도 물을 먹어서 약간 수분이 들어가서 굳어졌네요. 다시 흔들어주고, 저희가 이제 삽목할 때는 10에서 15cm를 하죠. 근데 저는 이제 외목대로 키우는 거 좋아해서 이 라임라이트 개나리 이런 거는 한 30cm 되는 요 아이들로 몇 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거는 완전하게 한 15cm 정도 중간에 한 번 더 커팅을 할 건데, 올해는 길게 한번, 자, 이렇게 꽂아서 삽수들이 움직이지 않게 그대로 판을 움직이거나 하지 않고 그대로 물만 말리지 않고 하면 되겠죠. 자, 다음에 또 <laughs> 변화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4월 11일인가요? <laughs> 날짜 가는 것도 모르겠네. 샬롬 정원의 봄 동산은 이렇습니다. 히아신스 올해 처음 올라오는 아이들이라든지, 꽃은 이렇게 혹겹수로 아주 풍성하지 않아도 이렇게 살모니 핑크색, 그 다음에 꽃대가, <laughs> 수선화, 핑크, 옐로우, 보라, 예, 이렇습니다. 4년차 정원지기지만 이 히아신스 이 봄꽃들을 그렇게 키우지 그동안 안 심었던 이유가 지금 4월 11일인데도 지금 이렇게 뚫고 나옵니다. 그래서 막 이러다 갑자기 춥고 막 그러면 또 얼고 이래서, 그런데도 제가, 그래도 아무리 늦어도 이렇게 늦게라도 이 생명력 좀 보실까요? 이렇게 흙을 뚫고 나옵니다. 예, 아우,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여기 나온 아이들은 이 혹겹시고, 요 아이들은 이제 겹인 것 같아요. 아주 향이 좋죠. 캐지 않아도 되고. 처음 만나는, 아이고, 속에 또 이중꽃이네요. 진노랑이 있고 황금색 같은 노란색 수선화입니다. 크로커스 먼저 보라색 한번 피고 지구는 <laughs> 처음 나오는 아이들이라 이렇게 그냥 땅바닥에 붙어서 이렇게 내년부터는 좀 이제 아직 꽃대도 안 올라온 애들도 있고 내년부터는 조금 덜해도 풍성하게 나오죠. 아유, 아주 땅에 맺혀서 붙어서 나오는 크로커스가 신기하고 귀엽게 합니다. 샬롬. 이제 잔디가 누렁에서 푸른 빛이 도나요? <laughs> 한 1cm도 안 나왔습니다. 아직 잔디가. 아주 4년지기인데도 아주 할 일이 많습니다. 예, 이렇게 뿌리를 나눠서 심어야 하는 월동되는 것들이 거의 그렇기 때문에, 예, 아주 많습니다. 하고 하고 해도 일이, 아이고, 끝나질 않습니다. 정원지기 참 바쁘고 힘듭니다. 하도 꽃이 없어서 제가 온실 안에 있는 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을 좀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제는 그런데 다음 주에도 또 2도까지 떨어지니까 행여나 동해를 입을까봐 그래서 못 나가고 있지요. 그래서 철쭉들은 그래도 얼어서 어떻게 완전히 가진 않겠지 하고 내다 놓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아래에서는 막 이렇게 폈겠죠. <laughs> 천천히 오는 봄을 땡기고죠. 이렇게 온실 안에 핀 철쭉들을 다 내놓았습니다. 2도로 떨어진다고 해도 얼진 않겠죠? 가이스카 향나무가 올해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목마가렛도 하나 내놔봤고요. 얼마나 안 돼. 오늘은 23도, 낮 기온은 23도. 또 이제 내일 모레부터는 또 영하는 아니지만 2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니 내놓을까 말까 하는데 너무나 푸른 기가 없고 꽃도 하나도 없어서 꽃이라고는 항아리 꽃입니다. <laughs> 올봄 처음으로 선보이는 국화 목련 보실까요? 목련은 이제 여러 가지 그 아이보리색 지금 이제 이쪽에도 피기 시작하는데, 저는 이제 이 국화 목련 참 아주 고급지고 정말 격이 다르더라고요. 아주 흰색에 연 핑크색이 돌면서 아주 너무너무 고급진 아이죠. 올해 처음 보는 아이. 제가 보고 또 보고 너무너무 정말 바람에 한들한들 산들산들. 예. 이렇게 이제 올해 두 아이가 왔습니다. 예. 가이스카 저 향나무는 일본 소나무죠. 정확히 모르지만 아마 말이 일본 말이니까. <laughs> 이 국화 목련 참 멋집니다. 격이 다릅니다. 정말.